삼 분 만에 끝낼 수 있던, 어, 있는 그런 거를 준비했나요?
예.
아, 아, 냉채.
냉채를 준비해봤는데요. 네.
그 아주 빠르다 그러니까 뭐 삼 분 냉채.
네.
그럼 되겠네.
사실 삼 초 냉채 하려고 그랬는데 스부가 싫다고 하셔가지고. <laughs>
<laughs> 어, 까놓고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
아. 네, 일단 재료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.
<laughs> 뭐가 들어가나? 음.
이제 물, 물 백이십 그램 넣고요. 그리고 여기 간장 사십 그램 하고 요거, 요게 이제 포인트인데 흑식초예요.
음. 흑식초.
흑식초를 이제 십 그램 하고 굴소스 오 그램.
어.
그래서 요렇게 네 개가 포인트고요.
음.
마늘 조금 넣어주고 고추 좀 다져서 넣어주고 고수 좀 넣어줄 건데, 저희는 좀 간단하게 삼 분이 목표기 때문에 좀 심플한 재료로 준비해봤고요.
어. 음.
방울토마토랑 여기 새우, 새우 미리 삶아왔어요.
음. 삶은 거. 음.
하고 곤약면이거든요.
음. 살 안 찌겠네.
곤약면은 그렇죠. 나름 다이어트식인.
아, 내가 먹어야 되는구나.
하고 이제 깨 요렇게까지만 넣으시면 되고요. 여기에다가 물 넣고 간장 사십 그램, 식초 이십 그램, 굴소스 오 그램을 딱 넣어주고요.
음.
그렇죠. 이렇게 잘 섞어주면 이게 저희 기본 베이스 소스예요.
어.
이게 색깔이 보면 새까맣잖아요.
예.
그래가지고 어 되게 짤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안 짜요.
검은 식초가 들어가서.
예.
음. 색깔이 진해 보이죠.
그래서 이제 이렇게 잘 섞어주고 나머지 재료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. 여기 마늘, 마늘 한 수저 정도?
어. 음.
반 재료들 썰은 거 싹 넣어줄게요.
싹 넣어요, 그냥?
네.
어.
모토가 삼 분이니까 간단하게 가야죠. 그래서 여기 아, 이거는 이따가 예쁘게 진열해야 되니까 놔두고.
삼십 초 되겠네, 삼십 초. 아. 새우도 넣고, 곤약도 넣고.
자, 그렇죠.
이거 이 그릇에 그냥 쓰는 거예요?
그렇죠.
아.
그냥 만들면 이제 원볼로 할 수 있습니다.
음. 섞을 것도 없네.
그렇죠. 소스 다 섞어줬기 때문에 막 엄청 섞을 필요도 없고, 여기다가 장식으로 레몬이랑, 네.
어. 다 끝낸 거야? 편집할 게 없네.
네.
<laughs> 뭐지? <laughs>
깻가루 끝이에요. 이게 그래서 다른 요리에 비해서 이제 뭐 준비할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일부러 새우랑 곤약을 넣은 거거든요.
아. 음.
그래서 전 삼십 초.
삼십 초.
<laughs> 삼, 삼 초.
인정. <laughs> 삼십 초 인정. 근데 진짜 그 국물 이렇게 많이 해야 돼요?
네. 어, 이렇게 해서 얼음 좀 타가지고 같이 이제 국물 같이 마시면서 먹기에도 좋거든요.
아, 그런, 아, 마시면서. 아, 일단 국물을 좀 마셔야 될 것 같아. 먹어보자. 어, 어, 맛있네.
이제 흑식초가 사실 산미를 다 내기 때문에 레몬은 뭐 장식?
음, 약간 물냉면 느낌이 나네.